사실 20년 전이에요. 제가 본과 4학년 때 인턴 들어갈 무렵인데 그 무렵에 비슷한 일이 있었어요. 의약분업이라는 이슈 때문에. 근데 그때와 지금 상황은 조금 많이 달라요. 근데 그때 상황은 어땠냐면 대학병원에 있는 선생님들은 크게 신경을 안 쓰셨던 것 같아요. 의약분업이 되든 말든 어차피 진료 보는데 크게 의미가 없었고, 병원 내에 그 당시에는 또 약국이 있어서 환자들이 진료 마치고 나면 대기를 하고 번호표를 받고서 약을 타가는 그런 시스템이었거든요. 근데 의약분업이 되고 나서 직격탄을 받은 거는 사실은 이제 개원의 쪽이었죠. 개원의, 동네 의원들이 이제 처방료를 못 받, 그러니까 제약 복약지도 이제 복약료를 못 받게 되니까 이제 수익에 좀 영향이 있다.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도 밥그릇 싸움이라는 얘기가 굉장히 많았죠. 그래서 그 당시에 파업도 한 4개월 정도 지속이 됐고, 덕분에 저도 의사국가고시가 늦어지고 또 이렇게 파업을 하네 유급을 하네 이런 논쟁이 한참 있었던 시기에 제가 의사가 되었던 것 같아요. 20년이 지나서 지금 그 시기를 되돌아보면 그때 열심히 나름 했지만 힘에 부쳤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결국은 뭐가 바뀌었냐, 20년을 지나서 한번 최근에 이제 그때 당시 동기들하고 이렇게 얘기를 뒤돌아보면 많은 게 시간이 많이 흘렀는데 좋아졌는지 모르겠다. 오히려 불편함만 가중되고 병원 근처에 있는, 대형 병원 근처에 있는 약국들만 성행하는 상황이 됐다. 이제 이런 게 이제 저희들끼리 얘기예요. 근데 얼마 전에 이제 그 전공의 협의회에서 이런 그림을 이제 만들었어요. 그걸 보고서 지금 전공의들하고 그다음에 전임이라고 해서 펠로우, 이제 교수님 되기 전에 그 분들이 이제 순차적으로 파업을 준비 중이신 것 같은데, 이 메시지가 되게 저한테는 좀 크게 다가왔어요. 뭐냐면 지금 대학 교수님들은 병원은 내가 지킬게, 니들은 나가서 파업하고 싸워라 라고 젊은 전공의와 또 강사, 펠로우를 이렇게 파업을 독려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졌어요. 왜냐하면 병원이라는 곳이 지켜지지 않으면 환자의 생명하고 연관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대학 교수님들, 나이든 선배들이, 그러니까 20년 전에 의약분업을 못 막았던 그 선배들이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그때 못해서 너희들한테 좋은 진료 환경을 못 만들어준 거에 대한 미안함도 있는 것 같아요.
이 얘기를 하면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이번 사태를 일반인 수준에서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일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강남에 있는 많은 성형외과 간판을 달고 있는 병원들 중 전문의 숫자는 불과 1000여 명, 2000명이 안 된다. 그러면은 강남에 있는 수많은 병원 중에 미용 성형을 한다는 병원 중에 절반 이상이 오히려 비전문의다. 이런 왜곡된 모습이 왜 생겼을까? 제 동기들 중에서도 가정의학과를 전공한 친구들 중에 지금 1차 진료를 하면서 가정의학과가 처음에 생긴 그 목적 자체가 진료 체계 확립이라는 목적으로 정부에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가정의학과라는 걸 만들어서 이제 레지던트들을 만들고 이제 했죠. 근데 현실적으로 지금 보면 가정의학과 전문의들이 실질적으로 1차 진료에 임하느냐, 그렇지 않고 전부 거의 제가 알기로 70, 80%가 미용 성형 분야에 들어와 있어요. 그 이유는 그럼 뭐냐? 그 사람들이 전문의를 따고 1차 진료를 하고 싶어도 마땅한 급여나 일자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이 나름 의대 나오고 똑똑하고 공부하고 나름 열심히 살았던 사람들이 결국은 생존을 위해서 조금 더 나은 삶을 위해서 미용 성형으로 옮겨가죠. 그게 지금까지 있었던 거예요. 제가 레지던트 때는 또 그런 전공 전문의 본과 4학년 때, 본과 2학년 때, 1학년 때 그때는 또 정부에서 그런 정책을 폈었어요. 기초의학자를 양성한다는 목적으로 그 대학에서 생물학과나 이런 타과 전공을 한 졸업생들을 대상으로 편입제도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만들어진 게 이제 편입생들이 생겨서 생물학과니 영문학과, 불문학과도 있었어요. 그런 친구들이 와서 저희랑 본과 1학년을 같이 했었죠. 근데 이제 그 뒷얘기도 굉장히 많아요. 그랬는데 결국은 그들이 지금 제 동기들인데 그들 중에 지금 그러면 1차 진료, 예를 들면 기초의학에 종사하는 사람이 있느냐? 제 주변엔 하나도 없어요. 안과 하는 친구, 피부과 하는 친구, 이런 친구들만 있고, 지금 그 중에 기초의학을 공부하는 친구, 해부학이나 병리학이나 세포학이나 조직학이나 어떤 화학과, 약학과 이런 곳에서 일하는 친구들은 거의 없어요. 그럼 왜 그럴까? 그럼 강제해야 되냐? 이건 공산주의에서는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렇게 길을 터주고 그렇게 너희들이 전공, 미래를 결정하는 거는 공산주의 사회에서는 가능한 일이지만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절대 불가능한 일이죠. 직업 선택의 자유라는 것도 있으니까. 그런 상황에서 이런 시행착오를 계속 겪어왔는데도 불구하고 이번에 정부에서 또 그걸 한 거예요.
의사 수를 늘려서 지방에 의사 수가 모자라니 이런 기초의학을 하고 감염병 대책을 하고 하는 거를 국가가 강제하겠다. 이런 얘기죠. 10년을 강제해서. 근데 의사 한 명 만드는데 얼마나 많은 노력이 들어갈까요? 돈과 시간과 그런 시스템이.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제가 볼 때는 100%예요. 그분들이 설사 정부에서 뭐 정한 대로 지방에서 10년을 근무한다고 해도요. 레지던트 4년, 인턴 1년, 그러면 5년이 흘러가요. 그 다음에 강사 2년 보통 하면 그러면 7년이 흘러가요. 그러면 이제 조금 의사 소리 들어요. 좀 뭐 좀 해볼 수 있는 상황이 돼요. 그리고 한 2, 3년이 흐르면 이제 그 과의 전문의로서 어디 가서 목소리 낼 수 있을 정도의 경험과 실력이 쌓여요. 그러면 10년이 지나가요. 그 사람이 지방에서 병원을 할까요? 여러분 그럴 것 같으세요? 10년 동안 족쇄처럼 이렇게 발목을 잡고 있던 그런 게 없어지고 FA로 딱 나갔을 때 우리나라에서 야구 좀 잘한다는 사람들이 왜 메이저리그를 가려고 하나요? 그렇잖아요. 개인의 행복과 어떤 금전적 이득 이런 것들을 위해서 가는 거잖아요. 근데 그걸 국가가 막을 수는 없죠. 그러면 그 사람들이 다시 강남으로 싹 몰려오겠죠. 그랬을 때 1차 진료를 뭐 어떻게 하겠다라는 그런 명분은 어디로 가고 상황이 계속해서 나빠지겠죠. 그러면 더 문제는 뭐냐면 저는 미용 성형외과 영역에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더 문제는 뭐냐면 실력 없는 돈만 쫓아오는 그런 사람들이 이 영역으로 많이 들어올수록 경쟁이 치열해지고 이상한 시술이 많아지고 그 다음에 환자들한테 무리하게 수술을 권하게 되고 부작용이 생기고 그러면 성형에 대한 반발이 생기고 그러면 또 대형 그 사이에 또 큰 돈을 벌어보겠다는 욕심이 생긴 사람들이 또 이상한 짓을 하고 그래서 얼마 전에 사건 같은 유령수술, 성형공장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왜곡된 거는 의사 수가 부족한 게 아니에요. 배분이 잘못된 거고 또 흉부외과 같은 경우는 전공을 하더라도 취직할 자리가 없어요. 대학병원에서 심장수술을 받아야 되는데 대학병원급이 전국에 몇 개 안 돼요. 그럼 흉부외과 전공을 해도 그 자리에 교수직으로 들어가서 일할 수가 없어요. 또 병원에서는 흉부외과는 돈 버는 과가 아니에요. 수술을 하면 할수록 마이너스가 나요. 제가 대학에 있을 때도 옛날에 그 NCSI라고 그래가지고 무슨 경영평가라는 거를 받았어요. 세브란스에서 그걸 받았는데 그 뭐지?
그 맥킨지라는 회사에서 컨설팅을 왔었어요, 그때. 그래가지고 병원에서 벌어지는 모든 행위에 대해서 더하기 빼기를 한 거죠. 수익성이 있느냐 없느냐. 그랬을 때 성형외과에서 가장 많이 했던, 그 대학에 있을 때 많이 했던 게 암 수술하고 나서 절제해내면 그 자리를 복원하는 재건 수술을 했거든요. 보통 11시에 들어가서 새벽 5시에 수술이 끝나요. 그럼 밤새고 나와서 응급실에, 중환자실에 환자 보고 가면 아침 회진 돌 시간 되고 다시 수술방으로 들어가서 그 다음날 수술하고 그 생활을 계속했었거든요, 저는. 그런데 그 수술이 시간당 300만 원의 적자였어요. 그래서 하면 할수록 마이너스예요. 그래서 성형외과는, 대학에 있는 성형외과는 병원에서 돈 버는 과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수술을 하면 하면 할수록 마이너스가 나는 과였어요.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수술방 priority라는 게 있는데 그거를 조절을 하게 돼요. 그래서 성형외과에는 방 주지 말아라. 마취과 이런 병원장 윗선에서. 그래서 성형외과 수술은 하고 싶어도 못하는 상황이 됐어요. 이런 경제 논리에 의해서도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의사 수만 늘린다고 그게 해결이 될까요? 시스템이 받쳐주지 않고 그 의사들이 활동한 공간이 없으면 그들은 결국은 갈 데가 없어서 미용 성형을 하게 돼요. 제가 인턴 때 파견 나갔던 병원에 응급실에 계시던 선생님이 계셨는데 그분은 흉부외과 전공을 하신 교수님이에요. 파견 나간 병원에서 그분한테 되게 많이 배웠어요. 응급실 같이 일하면서. 그런데 제가 레지던트를 하고 그 다음에 개업을 하고 어느 순간에 나중에 그 선생님이 저를 찾아오셨어요. 왜 찾아왔는지 아세요? 지방이식 좀 가르쳐달라고. 이게 대한민국이에요. 그런데 의사 수를 늘리겠다고요. 그리고 지방의 의사를 보내겠다고요. 강제해서. 유령 수술을 무서워할 내용이 아니라 유령 수술을 하게 만드는 시스템을 고쳐야 돼요. 그렇게 하는 사람을 잡을 게 아니라 안 가는 사람들을 억지로 갈 게 아니라 막말로 옛날에 조선시대에 간도개척이라고 그래가지고 3인 정책을 펼쳤죠. 척박한 땅에 국민이 살아야 되니까 그 땅을 그 농민들한테 주었어요. 나라에서. 땅을 줬어요. 그래서 이주 정책을 시행했죠. 땅을 주면서 했어요. 땅도 없이 그냥 너 거기 가서 살아. 네 돈으로. 이렇게 한 경우는 없어요. 그런데 지금 의사들한테 그거를 하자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젊은 친구들이 앞으로 저 친구들이 제 나이가 돼서 활동할 나이가 되면 액티브하게 움직일 때가 되면 아마도 엄청난 왜곡된 모습들이 더 벌어질 거예요. 지금보다 더 심하게. 그랬을 때 그 뒷감당을 누가 할 거냐는 거죠. 정부 지금 정권을 잡고 계신 분들이나 정책을 만드시는 분들은 그때 되면은 절반 이상은 은퇴하셨을 거고 그중에 몇 분은 돌아가셨을 거예요.
아무튼 그런 상황이 있어요. 그저 이거를 의사들 밥그릇 싸움이라고 볼 내용이 아니라 한약을, 첩약을 급여화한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찬성해요. 대신에 급여화하되 근거를 만들어라. 약으로서의 가치가 있는 건지 아니면 건강보조제인지 그거에 대해서 명확히 해라. 그래서 우리가 먹는 약처럼 식약처 허가를 받은 것만 급여화해라. 그렇지 않은 거는 전혀 급여화하지 말아라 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한약은 비기라는 어떤 첩약 이런 그 한약은 비방이라는 명목으로 제조, 허가, 효능 이런 거에 대한 통계적 검증이나 의학적 검증이 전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나라 돈으로, 내가 낸 세금으로 나라에서 그냥 일반 국민한테 준다는 거, 차라리 비타민을 주는 게 더 현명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검증해서 하는 거는 찬성하지만 지금처럼 그냥 근거도 없는 그 약들을 보험에서 재정으로 한다는 거는 차라리 그 돈으로 희귀암 환자들이나 아주 어려운 친구들, 또 말기 이런 환자들, 그런 환자들 도와주는 게 훨씬 더 국익을 위한 게 아닌가 싶어요. 근데 왜 정치인들은 그러냐? 말기암 환자 얼마 안 돼요. 희귀병 환자 표가 몇 장 안 돼요. 그런데 아프다고 보약 먹이라 그러면은 아마 좋다고 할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 본인이 20만 원 주고 보약 사 먹다가 나라에서 보험해줘가지고 15,000원, 3만 원만 되면은 얼마나 좋아할까요? 그 인구가 훨씬 많아요. 그래서 정치인들의 표를 위해서 그렇게 움직이는 거죠. 의학은 그렇게 여론몰이로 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지금 그렇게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그림이 의미하는 게 되게 커요. 얘들아, 젊은 의사들에게 내일의 환자를 부탁한다고 나이 든 의사들은 진료 현장으로 달려가고 있고, 젊은 친구는 오늘의 환자를 부탁하면서 지금 파업을 하고 있는 거죠. 이 그림이 주는 메시지가 저는 나름 꽤 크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도 당장 내일 아니니까 라고 생각하면서 관심 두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사실은 상관없는 사람이잖아요. 저는 미용 영역에 있는 사람이고, 제가 이게 의사들이 나와서 지금 의대 만든다고 해도 그네들이 의사가 돼서 활동하려면 20년이 걸릴 거거든요. 그럼 20년 후면은 저는 은퇴하고 없어요. 그런데 제가 이거에 대해서 뭐라고 하겠어요. 사실 상관없다고 말할 수도 있어요. 아주 이기적으로 말하면. 하지만 이건 옳지 않아요. 여러분의 대한민국의 건강권을 위해서도 의학 발전을 위해서도 좋지 않은 모습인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렇고요. 유령수술이니 뭐니 미용 성형 시장에서 지금 벌어지는 그런 모든 모습의 근본이 뭐냐면 의사들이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나름의 꼼수들을 계속 찾아가다 보니 지금 이 지경이 됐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분들을 응원하는 게 아니라 그분들을 뭐 편들겠다는 게 아니라 왜곡된 모습 속에서 나타나는 어떤 꼼수들이 만들어낸 슬픈 모습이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